와, 씨, 이거 진짜 미쳤다. 오, 우와. 안녕하세요, 다이브몬스터 제이비입니다. 저는 지금 요르단 아카바에 있고요. 어제 아카바로 넘어왔습니다. 오늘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페트라, 페트라가 요르단에 있다라고 해서 오늘 그곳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아카바에서 페트라까지는 차량으로 두 시간 정도 걸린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여기 택시는 굉장히 비싸고 또 눈탱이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제트버스라는 곳에서 예약을 해서 지금 버스 승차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삼십 분이고요. 버스가 여덟 시에 출발을 하는데 여덟 시에 칼같이 출발을 하기 때문에 일곱 시 삼십 분에 미리 도착을 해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면서 뭐 물도 좀 사고 이것저것 거기서 먹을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좀 사려고 어, 미리 출발을 했습니다. 너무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지 아무것도 문을 연 데가 없네요. 그래도 어제 제트버스 티켓을 사러 가보니까 그 앞에 그 우리나라도 정류장 앞에 이런 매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이면 굉장히 분주하잖아요. 출근 차량도 많아지고 그러는데 여기는 지금 차, 차도에 차가 없습니다. 오늘 주말인가? 와! 오늘 주말입니다. 페트라를 주말에 가지 말라고 했었는데, 하지만 저는 일정이 어쩔 수가 없어서 오늘이 아니면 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사람 엄청 많겠구만. 페트라를 하루만 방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페트라가 워낙 볼 게 많고, 어, 많이 걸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틀 이상 방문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시간이 없으니까 하루만 방문을 하고 내일 또 아카바에서 스쿠버 다이빙 계획이 있기 때문에 다시 아카바로 돌아와야 됩니다. 당일치기 제트버스를 예약을 했고요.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할 것 같습니다. 제트버스 티켓 오피스 바로 옆에 트래블 익스프레스 미니마트라고 마트가 조그맣게 있네요. 일단 물을 큰 거 두 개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개도 모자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일 리터, 아, 일 점 오 리터구나. I have something more. 초코바들이 많습니다. 바나나는 정량 없단 말인가. 와, 물 일 점 오 리터 세 통을 샀더니 엄청 무거운데 이거? 저는 어제 티켓을 미리 여기 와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 Traveler 라운지. 여기가 타는 곳인가 봐요. 시원하게 잘 되어 있네. 여기 좀 앉아서 짐 정리를 좀 하고 아침밥도 먹어야 되겠습니다. 와, 이거 엄청 무거운데?
저 앞에 보이는 버스 타는 건가? 버스 타기 전에 여기서 짐 검사를 하고 들어가나 봐요. 옆에 큰 버스 타는 줄 알았는데 미니버스입니다. 지금 이 미니버스에 어, 저랑 옆에 한 분, 딱 두 명밖에 없는데 그냥 시간 되니까 그대로 출발합니다. 와. 음, 잠시 휴게소 같은 데 들렸습니다. 이 건물 안에 화장실도 있고 그리고 souvenir shop입니다. 조르단 하나 샀습니다. 와, 여기 view가 진짜 미쳤습니다. view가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열한 시 도착 예정이었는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그러니까 총 세 시간 사십오 분이 걸린 거예요. 와, 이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네. 큰일이네. 한국인 브로셔도 있습니다. 여기가 페트라 입구입니다. 티켓 검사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티켓을 산 게 아니고요, 요르단 패스를 이용해서 들어왔습니다. 요르단 패스를 이용하면 이 페트라를 포함해서 여러 개의 관광지를 한꺼번에 다 둘러볼 수 있는 그런 패스입니다. 비자까지 가능하니까 저한테는 이게 더 도움이 되는 거였거든요. 여기 페트라 하루만 방문하는 걸로 해서 칠십 제이디, 칠십 제이디입니다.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이 말을 타라고 삐끼들이 엄청 얘기를 하네요. 말이 잘 못 뛰는 것 같은데? 말 타고 가는 사람들마다 티켓에 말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다 그 얘기를 하네요. 하지만 끝나면 팁을 드려야죠. 와, 어떻게 이런 협곡 사이에 도시를 만들 생각을 했지? 여기는 시크입니다. 좁은 협곡 사이로 갈 수 있는 길이 나 있는데요. 여기가 원래 산이었는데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쪼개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협곡이 생겼습니다. 와, 근데 빛 사이로 들어오는 게 너무 예쁘네. 시크의 길이는 대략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답니다. 좁은 협곡 사이를 지나가니까 이 안에 바람이 엄청 시원하게 들어옵니다. 야, 진짜 예술이다. 시간이 좀 되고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앞에 지금 보시면 가이드를 고용해서 가고 있거든요. 가이드분이 사진도 찍어 주십니다. 포인트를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One, two, three. Don't move, please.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방금 가이드가 사진을 찍어줬잖아요. 어, 가족분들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든다고 이것도 차지하라고, 오제이디 차지 더 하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네요. 사진은 엄청 잘 나왔나 봅니다. 이 시크라는 협곡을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를 지나면 알카즈네가 나옵니다. 티비에서 많이 봤던 그 알카즈네. 와, 씨, 이거 진짜 미쳤다. 오, 우와. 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엄청난데? 이 바위를 그대로 다 깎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걸 어떻게 깎았지? 이걸 실제로 봐야 돼요. 실제로 봐야 이 크기가 지금 카메라로는 느낌이 안 옵니다. 지금 카메라로 찍는 걸 보고 있는데 크기가 사십 미터 높이거든요. 알카츠네 좌우를 보면 계단이 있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은 막아놨네요. 오른쪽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막아놨습니다. 좌측 우측 모두 올라갈 수가 없게 막아놨네요. 아, 아쉽다. 알카츠네를 지나면 다시 협곡이 나옵니다. 협곡 사이를 지나갈 때마다 바람이 엄청 시원하게 불어요. 어, 이게 나바티안의 기념적인 무덤이라고 합니다. 와, 아, 좌우로 이렇게 있네. 여기가 원형극장입니다. 와, 이거를 다 깎아서 만들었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올라가기 편하라고 작은 계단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디테일이 아주 훌륭합니다. 아, 여기까지 감탄만 하면서 오다 보니까 물을 하나도 못 마셨습니다. 와, 너무 무거워. 햇빛이 강렬해서 선크림을 바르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중간중간에 souvenir 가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예.
Welcome, sir.
Hi.
How are you?
Very nice.
Have a break.
<laughs> Ah, sorry, I don't have a time.
Have a break, have a Kit Kat. No problem.
여기가 왕가의 무덤입니다. 와, 저쪽 반대편에도 또 뭐가 있고 저쪽에도 있고 여기가 정말 엄청 큽니다. 왜 페트라를 이 일, 삼 일 방문하는지 알 것 같아요. 하루만에는 보기가 힘들 것 같아요.
الدرج.
어? No?
من هون من هون.
Uh, is it closed?
Yes, yes.
Ah, so we have to go this way. Ah, yes, thank you very much. 어, 친절해, 친절해. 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페트라가 붉은 장미의 도시라고도 알려져 있거든요. 고대에서부터 있었던 이 돌산들이 색깔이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붉은 장미의 도시라고 합니다. 색깔이 잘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중간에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카페테리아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레스토랑이 있는데 여기가 보니까 오아시스입니다. 오아시스에서 잠시 쉬고 가고 싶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버스로 돌아가는데도 아마 한 시간 반은 걸릴 것 같거든요. 빨리 서둘러 돌아가야 됩니다. 제가 계산에 못 넣었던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생각하고 가셔야 됩니다. 돌아가는 길이 경사가 있습니다. 오르막길이에요. 와, 갈 때랑 올 때랑 너무 달라. 체력이 막 빠져서 그런 건 아니고 확실히 오르막길이에요. 그래서 돌아갈 때 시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세 시 정도 됐거든요. 세 시 되니까 이쪽이 그늘이 졌습니다. 해가 요렇게 넘어가서 지금 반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아, 여기가 협곡이라서 빛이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전이나 점심 넘어가기 전까지, 점심 때까지 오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협곡이 어떻게 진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건지 사이길 지나가는 기분이 아주 그냥. 여러분들 페트라 오실 때 어, 슬리퍼를 신고 오시거나 아니면 뭐 간단한 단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어, 트레킹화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저도 지금 트레킹화를 신고 왔거든요. 길이 생각보다 어, 편안한 곳도 있지만 그 오프로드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절대 카트를 타지 마세요. 여기 지나가는 길에 너무너무 예쁜 곳들, 사진 찍을 photo spot들 엄청 많거든요. 카트를 타고 가면 다 지나칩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And from this side, it looks like fish, like a head of a fish. Come here, come Like a fish, huh?
<laughs> 가이드는 fish를 닮았다고 하고 한국 사람들은 코끼리 닮았다고 하고, 저도 한국 사람입니다. 코끼리 닮았는데. <laughs> Fish?
Come.
What, what kind of fish?
Uh, you say. I don't know. Can see?
아, moray.
More.
아, 야. 아, 이쪽에서 보니까 moray 같이 생겼네요. Moray는 곰치입니다. 아, 이쪽에서 보니까 moray고요. 옆에서 보면 elephant입니다. <laughs> 어, 신기하네. 갈수록 오르막길이 더 심해집니다. 어, 이거 체력 안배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페트라는 파리도 많습니다. 지금 파리 몇 마리가 저를 호위하면서 따라오고 있어요. <laughs> 어, 얘들 자꾸 날 너무 좋아하네. 그리고 여러분 오실 때 모자도 꼭 챙겨 오시길 바랍니다. 특히 창 넓은 거 있죠? 여기 햇빛이 굉장히 강합니다. 선크림도 주기적으로 계속 덧발라 주셔야 됩니다. 자외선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드디어 왔습니다. 엄청납니다. 어. 제트버스가 종류가 되게 많나 봐요. 전 처음에 이거 타고 오는 줄 알았는데 어, 다른 미니버스를 타고 왔죠. 와, 여기 기사 아저씨는 음악을 진짜 엄청 크게 틀어놓습니다. 왜 이렇게 시끄럽나 했더니 이 길거리에 있는 수박을 지금 사려고 엄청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수박 샀네. 수박 샀네요. 저는 무사히 아카바에 도착을 했습니다. 페트라를 당일치기로 다녀와서 시간이 부족해서 좀 아쉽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녀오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와, 거기는 정말 내내 감동이었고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아카바 다이빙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